네, 안녕하세요. 화물차량 영업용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이번에 영업용번호판 포함돼서 입고된 차량은 더뉴 봉고쓰리 일 톤 초장축 킹캡 이십일 년 칠월 최초 등록을 했고요. 디젤 차량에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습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영업용번호판 포함해서 입고된 차량은 더뉴 봉고쓰리 일 톤 초장축 킹캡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고요. 오토미션에 이십일 년 칠월 등록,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영업용 번호판과 함께 입고가 되었고, 지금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접이식 자바라 호루도 설치를 해놔주신 차량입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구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차량은 오늘 입고가 되었고 아직 새 차량 광택을 하기 전에 먼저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고 이력이나 단순 교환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 용달 물품 전부 다 완비가 되어 있고 프로호루에서 접이식 자바라 호루도 설치를 해놓으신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차량에 조금 합리적인 금액의 일 톤 차량으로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차량으로 비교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킹캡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직 세차를 하기 전인데도 차는 굉장히 깨끗하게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안에 옵션 보시면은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십만 삼천백구십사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요. 옵션으로는 전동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들어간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일 톤 차량이 이제 영업용 번호판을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가장 많이 찾으시는 게 이 자바라 호루. 왜냐면은 내가 자바라 호루가 달려있지 않은 차량을 구입을 해서 달려고 하면은 이백만 원 가까이 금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바라 호루가 달려있는 걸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영업용 번호판도 달려있고 자바라 호루 그리고 공구함까지 달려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영업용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금액적으로 많이 세이브가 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물차량 영업용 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